그러니까 어, 인문학 리더십 저술 강연가 김윤태입니다. 조선이란 나라를 보면 끊임없는 당파 갈등과 사대주의로 점철된 어떤 어둠의 역사라고 볼 수 있겠지만, 조선은 단일 왕조로 오백십팔 년을 견뎌낸 세계 유일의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당쟁과 쇄국으로 오백 년 만에 망한 조선이 아니라 어, 균형과 조화로 오백 년이나 왕조를 유지한 엄청난 민족이라는 것이죠. 그 중에서도 어, 조선을 이끈 리더 스물일곱 명 중에서 국민들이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이 세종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종대왕은요, 문화강국을 꿈꾸고 또 민족의 글과 천문과학을 발전시키면서 천재성을 발휘한 군주죠. 세종대왕에 대해서 더욱더 놀란 것은 어, 육백 년 전부터 지식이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모을 집, 어질현, 현명한 사람들을 모은다라는 표현인데요. 지식경영 프로젝트의 시작이 바로 집현전이죠. 지덕을 겸비한 젊은이들을 뽑아서 임금의 자문 역할을 하는 그런 집현전을 출범시킨 것이죠. 이 싱크탱크 덕분에 조선의 경제, 문화, 과학 모든 분야에서 조선 최고의 전성기를 이끌게 되는 것이죠. 조선시대에는요, 삼 년에 한 번씩 과거 시험을 받습니다. 서른세 명만을 합격시켰습니다. 인구가 아무리 적은 시대였지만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탁월한 성적을 거둔 사람들만이 이 집현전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정인지라든가 신숙주 이런 사람들이 다 집현전 출신이죠. 근데 이들이 조정에 출사해서 업무 때문에 책을 잘 읽지 못하는 거예요. 공부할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때 세종이 만들어낸 제도가 바로 사가 독서제입니다. 인재 양성을 위해 문신에게 휴가를 주어서 학문에 전념하게 한 제도입니다. 재충전의 기회를 주는데 무급이 아닌 유급 휴가를 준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이는 독서를 여가선용으로 본 것이 아니라 업무의 연장으로 인정한 것이죠. 이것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영국이 가장 잘 나갔을 때가 빅토리아 여왕 시대거든요. 이때 셰익스피어 vacation, 다시 말하면 셰익스피어 휴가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관료들에게 삼 년에 한 번씩 휴가를 주었는데 한 달의 휴가 동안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 셰익스피어 작품 다섯 편을 읽고 독후감을 제출하도록 했어요. 빅토리아 여왕이 사백 년 앞선 조선의 사가 독서제를 안 것일까요? 아주 훌륭한 리더들이 선택한 이 학습의 중요성이었던 것 같아요. 세종은요, 이렇게 지식 경영을 위한 인재 양성에 실질적으로 투자를 했고, 아, 성과를 얻었습니다. 리더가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다양한 분야의 식견을 갖춰야 하는 이유가 이런 것이죠. 국가든 기업이든 공부하는 리더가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세종대왕은 상당히 유연한 인재 등용의 어떤 리더십을 갖고 있었어요. 출신보다 능력을 우선시하는 그런 유연한 인재 등용 리더십이 없었다면 신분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 장영실 같은 인물들이 역사에서 발견되지 못했겠죠. 그리고 세종의 평생 파트너인 황희도 서울 출신이었거든요.
어떤 룰을 확실히 깬 그런 어, 획기적인 그러한 리더십을 발휘했던 것이죠. 세종은요, 천재적인 능력으로 어, 태평성대를 열어갑니다. 과학, 문화 분야에서 대부분 명나라의 것을 표방했거든요. 특히나 언어, 기후, 향토, 계절 다 다르잖아요. 이런 것들이 가져오는 부작용들을 해결해 보고 싶었던 것이 세종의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문화 강국을 꿈꾼 세종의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민족의 언어, 한글 창제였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 국민들에게 한글은 누가 만들었다고 알고 계십니까? 라는 설문을 한 적이 있어요. 한 천여 명이 대답을 했는데 어, 오십오 퍼센트가 세종과 집현전 학자들이 함께 만들었다라는 대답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세종은 지시만 하고 집현전 학자들이 만들었어 라는 대답을 많이 하시더군요. 다시 말하면 우리 국민의 십칠 퍼센트 정도만 세종대왕이 몸소 한글을 창제했다고 믿고 있더군요. 아, 이거는 사실과 많이 달라요. 한글 창제는요, 세종의 단독 작품으로 봐야 합니다. 세종이 주도했고 맏아들 문종과 정의공주가 참여한 것으로 보여요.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올바른 소리라는 뜻인데요. 두 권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세종대왕이 직접 앞에서 만든 일 권 예의편은 한글을 만든 이유와 사용법에 대한 그러한 창제였죠. 그리고 나중에 해례편을 만들게 되는데 바로 그게 지도서와 해설서 역할을 하는, 학습서 역할을 하는 책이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전 국민들에게 오해가 생겼던 것 같아요. 이 오해의 시작은 조선 전기 성현이라는 작가가 용재총화라는 책을 썼는데 그 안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세종이 언문청을 설치하고 신숙주, 성삼문 등에게 명하여 언문을 만들었다. 이런 내용이 실어져 있는데 이게 잘못된 오해였어요. 이 기록은요, 한글이 창제된 후 육십일 년이나 지나서 만든 책이에요. 한글 창제 당시 이 책을 썼던 성현이라는 작가는 네 살에 불과했거든요. 다시 말하면 해설 지도서인 해례본을 만들 때 집현전 학자들이 참여한 것을 오해한 것으로 보여져요. 이 같은 내용이 또 동각잡기에도 나타났는데요. 세종이 훈민정음을 만들고 그 후 신숙주와 성삼문 등에게 문서를 편찬하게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러고 보면 아, 세종께서 훈민정음을 직접 몸소 만드셨다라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훈민정음 창제 이유가 명확히 나와 있어요. 백성들이 글을 몰라 겪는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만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문자를 몰라서 불이익을 당하고 옥살이를 하는 백성들의 억울함에 대해서 신하들과 언쟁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전 세계에서 한글만 언제, 누가, 왜 만들었던지 이유가 있는 것이죠. 언어는 명나라처럼 대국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라고 생각했던 시대.
조선의 언어를 만들겠다는 상상 자체가 정말 쉽지 않은 일 아니겠습니까? 정말 대단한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강대국과 약소국의 국제질서 속에서 당시 조선은 명나라에게 어떤 정치 외교적으로 사대할 수밖에 없는 형국이었죠. 세종 역시 명나라를 존중하고 사대했어요. 뭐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사대는 실리 외교를 위한 일종의 정책이었겠죠. 하지만 세종은 사대주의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사대에 갇히지 않고 자주적 활동으로 민족의 자부심을 고취할 수 있는 많은 문화유산을 남긴 세종을 우리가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명나라 북경을 중심으로 한 그 달력을 우리가 따라서 하니까 농사를 짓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한양을 중심으로 한 달력을 처음 만듭니다. 바로 칠정산이죠. 제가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게 바로 칠정산. 우리나라 최초의 달력이에요. 우리 조선의 시간의 주권을 갖게 된 것이죠. 바로 이것 때문에 농사가 확실히 달라졌고, 어, 조선 최초의 농업서적인 농사직서를 만들면서 어, 생산량이 네 배까지 증가, 증가했다고 나옵니다. 밥은 백성의 하늘이라는 철학을 몸소, 어, 세종께서 이어가고, 그리고 또, 어, 백성들의 삶을 돌보기 위한 애민이 묻어나 있는 그러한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직장에서 세종이 우리의 어, 직장 상사였다면 어땠을까? 이런 얘기를 제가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웃으면서 어, 퇴근을 못할 것 같은데요? 라는 대답을 많이 하세요. 그런 거 보면 아, 워커홀릭이었고 애정이 많았고 또 일을 열심히 했고 백성을 살핀 세종이 너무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또 놀랄만한 거는요, 이 전 근대 국가에서 세금 정책을 정하는데 세금을 내는 백성들이 좋아야 되지 않겠냐 하면서 전 국민 투표를 합니다. 너무 놀랍지 않아요? 투표 결과가 경기, 전라, 경상처럼 쌀이 많이 나는 곳에서는 구십구 퍼센트 찬성이 나왔는데 산지가 많은 평안도나 함경도, 강원도에서는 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세종께서는 백성들이 좋지 않다면 이를 실행할 수 없다 하고 보류하죠. 그리고 계속해서 논의합니다. 보완점 또 개선점을 논의하고 드디어 세종 이십육 년에 확정을 하고 전국적으로 시행을 해요. 세금 제도를. 근데 무려 십사 년이나 걸린 거예요. 십사 년 만에 정책을 완성한 거죠. 그 완성법은 우리 학교 때 아마 배웠을 거예요. 전분 육등법과 연분 구등법인데요. 어, 토지 비옥도를 여섯 단계로 나눠서 적용하고, 또 연분 구등법은 아, 그해 풍흉 정도를 아홉 등급으로 나눠서 세금을 정하게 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백성들의 형편을 섬세하게 살펴서 정교하게 다듬어낸 정책이 아닐까 싶어요. 이게 바로 세종이 백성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아요. 이후 사백오십 년 동안이나 조선의 과세 기준 원칙으로 적용될 만큼 훌륭한 업적이 된 것이죠. 이처럼 국가 정책의 변화를 줄 때 이렇게 신중하게 접근하는 세종의 리더십은 현재 우리 정치인들이 깊이 들여다보고 본받아야 할 정치 철학이며 기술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세종께서는요, 신분이 낮은 사회적 약자들도 나의 백성이다 라는 명확한 생각을 갖고 계셨어요. 어, 공처노비 산아 휴가법이라는 걸 만드시는데요. 관비가 출산을 하게 되면 기존에 칠 일간의 휴가를 줬었어요. 이는 턱없이 부족하다 하시면서 이 관비에게 백 일간의 휴가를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 남편에게 삼십 일간의 휴가를 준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출산휴가를 법으로 정한 세계 최초 사례예요. 바로 육백 년 전에 세종의 복지 정책이 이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놀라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리고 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금부상복법도 아, 사형죄에 해당하는 경우 세 번을 심리하도록 한 것도 이때 만들어진 법리죠. 육백 년을 앞서간 세종의 이 인권정책, 그가 얼마나 탁월한 임금이었는지, 그리고 백성을 아낀 군주였는지 지금의 리더들을 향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만백성의 아버지요, 우리 민족의 스승이다 라고 일컬을 수 있다고 해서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 세종대왕의 생일인 오월 십오일을 스승의 날로 지정하게 된 것이지요. 조선 최고의 전성기를 이끈 탁월한 지도자, 그리고 민족의 글과 수준 높은 문자를 가진 문화 강국을 만든 한국을 있게 한 왕, 인간 존중을 깨우치고 노비와 죄수들에게까지도 애미를 베푼 성실하고 착한 왕, 대왕 세종. 아, 슈퍼맨 세종대왕이 없었다면 아, 조선의 현재 그리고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